이제 10번째 이제 파트인데, 그래서 아까 어디까지, 조금 아까 어디까지 했냐면요. 그래서 예수께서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거로 비웃더라. 이게 겉에 말 율법은 이렇게 써 있어요. 아까부터 율법은 그렇게 황당하게 써 있죠. 근데 그거 지금 다 외우고들 있는 거예요. 그러니 속의 말을 이렇게 딴 건데, 그러니까 그거 겉에 거 배우고 있으면 검정색이 안 없어진다는 거니까요. 왜냐하면 속의 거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이고 겉에 거는 사탄이 하는 말이에요. 그럼 사탄 거로 하고 무슨 천국을 가려고 그쪽 바라지도 마세요. 땅 쪽 바라야 돼요. 땅 거로 하면서 왜 또 하늘을 바라려고 그래. 몰라서 그런 거죠. 알죠. 그러니까 이 진리를 그래서 예수께서 그러시잖아요. 예수께서는 우리한테 한 가지 주문하셨어요. 오더하셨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자유케 한다는 거는 이 죽음에서의 자유, 사탄에게서의 자유, 땅 그 본질에서의 자유, 그 자유를 말하는 거예요. 뭐가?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한 가지 말씀이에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우리한테 예수께서 하라 그러신 게 바로 진리를 알지니, 그거 하나 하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 이 기회 준 이 인생 동안, 라이프 동안 할 게 진리예요. 근데 이걸 그 진리를 다 이 성경책 껍데기를 보면 되는 줄 알고 있었던 거죠. 속의 말씀이 있는 거 어느 이렇게 눈치도 채기도 했었지만 그걸 어떻게 다 감당을 해서 끌어내요. 어디서부터? 너무 너무 닫혀 있었어요. 너무 감당을 할 수가 없게 끄내기가 어렵게 만들어놨어요. 모든 환경과 모든 조건. 사단이 그렇게 열심히 우리를 잡으려고 그러고 있어요. 도로 내 건데 내가 너희 도로 데리고 들어갈 거야. 내가 돈 예수님한테 그 대가는 다 받았지만 그건 보고 나는 또 너희들을 또 보내기 싫어. 이렇게 속마. 그래서 그러니까 사단이죠. 거기 도로 끌려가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속말을 알면 하늘로 가겠으니까 속말을 자꾸 가리는 거예요. 겉에 거 대단하게 말하고 재밌는 거 이 세상에 많이 해놓고 그거 하느라고 시간 거기 뺏기게.
갑자기 그냥 돈들을 많이 벌어야 되는 일들을 사회를 만들어놔서 돈 버느라고 시간 다 없애게 이 성경의 속에 있는 그 글씨를 찾을 시간을 다 뺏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위해서 사실 나온 거거든요. 그 진리를 얻으려고 기회를 주신 게 인생이거든요. 근데 우리의 인생의 그 목표나 그거를 다 그냥 없앤 거예요. 사단이 안 보이게. 겉에 것만 하게. 그게 외식이에요. 겉에 것만 먹게 하는 거. 외식. 히포크리테스. 겉에 말을 먹는 거. 이 겉에 말 성경 이거 먹는 거. 외식하는 자. 외식하지 말라 그러시죠. 겉에 글씨를 먹지 말고 속에 거를 먹어라. 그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죽은 것을 아는 거로 비웃더라. 죽은 것이 아니라 할 때 요 죽은 말은 아포드네스코예요. 아니라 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말을 얘기를 들으면 그냥 해석을 해드릴게요. 굉장히 깊게 자세하게 봐야 돼요. 신경을 곤두세우고 찾아내야 돼요. 그렇게 가려놨다니까요. 한 번 보면 못 찾아요. 이상해서 자꾸 봐야 돼요. 무슨 말씀이냐면요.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는 이게 아포디네스코 죽음이거든요. 지금. 예수께서 지금 살아계시죠. 아직 십자가 죽음을 안 하셨어요. 타나토스 죽음을 아직 안 하신 거예요. 그렇죠. 지금 살아서 얘기하고 계시니까. 아직 십자가 희생 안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붉은 죄를 잘라버려 주시는 아포드네스코 죽음을 아직 안 하신 거예요. 지금 그 말씀 하시는 거예요. 이 소녀의 죽음을 아포드네스코 죽음이라고 쳐주고 싶은데 내가 아직 그거를 치르지 않았다. 내가 아직 아포드네스코 죽음을 해주지 못했어. 그래서 그 상태고 이 죽음은 그래서 이 아이가 깨어나질 못하고 있는 거야. 요 에게이로라, 이 단어는 카디도라는 단어인데 요 뜻이 뭐냐면요. 에게이로. 깨어나지, 죽음에서 눈을 뜨지 못하고 있다. 깨어나지 못하고 있다. 우리 아까 죽은 자들이라고 그런 거죠. 네크로스. 그 죽은 자들에서 아직 high level, high, 아까 이 하늘 쪽을 눈을 못 뜨는 거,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 뜻에 잔다예요. 카디도. 의미는 ἐγείρω, 깨어나지 못하고 있다. 눈을 뜨지 못하고 있다. 눈을 떠야지 진리가 보이는 거고 또 그 천국이 보이는 건데 지금 내가 값을 아직 치르지 못했기 때문에 십자가 아직 아니 그래서 그게 결정이 확실히 지금 이렇게 이렇게 딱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 그 상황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걸 아직 못했기, 죽은 것이 아니라가 아니라 내가 ἀποτνήσκω 죽음을 아직 못했기 때문에 잔다. 카디도다. 아직 죽음에서 눈을 뜨지 못하고 있다. 깨어나지 못하고 있다. 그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죽은 것을 아는 거로 비웃더라. 그들이 죽은 것을 아는 거로 비웃더라. 이렇게 말했는데요. 그러면 그냥 겉에 말은 그냥 이렇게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조금 아까 여기 모인 사람들이 누구예요? 예수님의 탑재자들하고 부모예요. 예수께서 지금 자기 딸을 해결해 주셔 오셨는데 예수님이 뭐라 하셨는데 비웃어요? 말도 안 되죠. 근데 그래서 신경을 쓰고 보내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답이 안 나와요. 표현으로 하면 목숨을 걸고 봐야 돼요. 목숨을 걸면 한 내용이 사실 알기만. 그러면 보여요. 무슨 뜻이냐? 그들이 죽은 것을 아는 거로 비웃더라. 말이 안 된 거예요, 벌써. 왜냐, 조금 아까 πάσ라 그랬죠. 충만한 자들이라 그랬어요. 충만한 자들이 와서 같이 지금 소년을 살리냐 죽이냐 그거를 예수님이 하시는 걸 지켜보고들 있는데 비웃어요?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건 아닌 거예요, 이 뜻은. 그래서 여기에 답은 이 비웃음이에요. 죽은 것을 아는 거로. 이 죽은 것이 이것도 ἀποτνήσκω예요. 예수님이 해주신 거. 갑자기 배가 너무 고픈데요. 이 죽은 것을 아는 거로, 요 죽은 것도 ἀποτνήσκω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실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이나 이 예수님을 아는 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 희생을 해주실 그걸 생각하고 벌써 참, 그걸 왜 해주시는 거죠? ἀποτνήσκω 죽음을? 자기네들 때문에. 인간을 살리려고 지금 이런 자기 딸, 또 우리들을 모두 죄를 대가를 지불해 주려고 예수님이 이제 그 죽을 그 일만 남기신 거. 내가 이제 죽어야지 이게. 그 말씀을 들으니까 진짜 우리가 죄인이라서 이런 일이 벌어졌구나. 우리가 죄인만 아니었으면 예수님이 이렇게 그 두려운 죽음을 안 하실 텐데. 아, 참, 이 죄인, 어? 이렇게 전화가 왔었어요. 끊었어요. 이렇게 자기 자신을 비웃는 거예요. 이 죄인. 아, 내가 사르크스 죄야. 나 때문에 예수께서 이렇게 고난을 당하실 일이 있구나. 내 딸 때문에 당하시는구나. 아, 그리고 자기를 비웃는 거예요. 자기를 조롱하는 거예요. 나 때문에 내가 이런 존재야. 자기 각각 자기들을 비웃는 거지 예수님의 말씀을 비우는 게 아니에요. 요 비웃음이 창세기 18장 12절에 차하크라는 단어로 나와요. 거기서도 사라가 하나님께서 사라에게 아들이 있고 뭐 이제 그런 거니까 사라가 그러면서 아들을 낳을 수 있다 그러니까 사라가 하나님 말씀 듣고 푹푹 하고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응? 아기를 낳을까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렇게 웃었다 그랬어요. 그때가 뭐 차하크예요. 하나님 말씀을 비웃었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히브리어로는 차하크예요. 예, 카타겔라오라고 그러죠. 헬라어로는 같은 말이에요. 자기 자신을 비우는 그게 자기 부인이에요. 그 자기 부인을 마음으로 이루면서 인간들도 마음으로 다나토스 죽음을 하는 거예요. 내가 죄인 맞고 나 그거 떨어뜨려 버리고 싶어요. 빨간 거 떨어뜨려 주시죠. 제가 검은 거 어떻게 해서든지 뛸게요. 나 이제 이거 싫어요. 그 싫어요를 확실히 이해를 하고 내용을 알고 진짜 이거 떼어버려야겠다. 그게 확실한 그 결정으로 나타날 때 검은색이 띄어지는 거예요. 검은색 죄가. 다나 자기 부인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조서. 자기를 비웃을 때부터 자기가 아무것도 아니었고 나쁜 거였구나. 이거를 알 때부터 그걸 띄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그 마음이 자기를 부인할 때 나가 싫어. 이거 부인하는 거예요. 그게 자기 부인이에요. 그거로 시작해서 아까처럼 이 비웃음 그거를 하고 나서부터 이제 그걸 띄어버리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진리를 받아갖고 이걸 띄는 거. 그래서 검정은 없어지고 그 단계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금 바로 이제 카타겔라오를 한 거예요. 자기 자신을 비웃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파이스죠. 지금 열둘이 예수님을 바라는 아이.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야. 아이라 그랬지만 이런 애기가 아니라 그 성경 쪽에서 아이 배우는 과정 이런 거지 나이가 어리되는 게 아니죠. 진짜 나이가.
신입생 같은 그런 식으로. 근데 열심히 한 거예요. 아이야 일어나라. 일어나라. 요때 요 일어나라가 에게이로예요. 아까 칸토에서 그 뜻이 눈을 못 뜨는 거, 눈을 뜨게 한 거. 그게 에게이로예요. 그걸 못하고 있는데 예수께서 일어나라. 에게이로 해라. 내가 해줄 거야. 오셔서 직접 약속을 하시는 거죠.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든. 그 영이 프뉴마죠. 돌아와. 요 돌아와가 에피스트레포라 그래갖고 개종하는 거예요. 에피를 향해 있던 거에서 개종, 완전히 돌아서는 거. 개종. 에피스트레포. 에피가 위라는 말이고 막 이런데 단어 같지도 않아요. 어디 끼는 단어, 이렇게 어디 위에 뭐 요럴 때 에피를 쓰는데 에피가 사단 이름이에요. 위라는 사단 이름이에요. 가장 위에서 다 찍어 내려버리고 있는 그 무서운, 제일 무서운 사단 이름이 에피예요. 사단의 top이나 마찬가지 이름 중에 사단 중에 사단. 그래서 에피스트레포라고 그래요. 이게 속의 말들이에요. 이걸 언제 다. 그래서 에피에서 완전히 돌아서게 개종하는, 돌아와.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돌아온 거예요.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먹을 것을 주라. 이럴 때 두르는 게 뭐 몸이 아파서 두르는 게 아니라 다 진리 부족 현상. 또 진리가 부족하지 않았어도 진리를 항상 먹고 있어야지. 영의 양식을 먹고 있어야 이 영적으로 강건해지는 거죠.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놀랍죠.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이런 일이 되어지는 일을 이 일을 모르는, 그 진리를 모르는 사람한테 이거를 알리면요, 산산조각이 난다 그래요. 그릇이 없는데 던주면, 내려주면 그릇이 없어서 바닥으로 떨어져서 사탄한테 부딪혀서 다 깨져버려서 수많은 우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 속에서 우상이 다 생긴 거예요. 이 성경 겉에 거 있고. 우상들 다 보세요. 벨. 다 말 듣기 좋아요. 누가 나쁜 말이에요? 웬만한 거 빼고는 다 좋아요. 내용이. 다 너도 좋고 나도 다 좋게 잘 살자는 내용이에요. 성경 껍데기를 읽고 다 나온 거예요. 진리를 잘못 떨어뜨리면 다 갈라져서 땅바닥 사단에 부딪혔으니 어떻게 되겠어요? 갈라져서 그거 하나씩 잡고 다 우상들을 만드는 거예요.
뭐 숫자만큼이나 많은 우상이라고 그러죠. 아무튼 지금 시간도 됐고 이제 이걸로 드네스코 죽음을 마치고 모든 죽음은 아니지만 꽤 여러 가지 죽음에 대해서 근원을 알게 됐어요. 요것만 봐도 이렇게 죽음이 우리가 생각했던 거하고 다른 것도 있고 근본은 살리시려는 죽음이에요. 하나 더 할게요.